성경 말씀은 <clears throat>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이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라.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리고 심판이 끝난 다음에는 영원한 천국과 지옥으로 영원히 갈라진다는 거. 이게 우리 성경의 골자예요. 그러니까 첫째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다. 성경에 선언을 했어요. 이건 뭐이냐? 사람들은 다 이미 사형언도를 받았다. 사형언도가 이미 떨어졌어요. 우리들은 언제 죽을지 날짜, 시간, 장소만 몰라요. 먼저 가고 늦게 가는 차이만 있지 저들도 우리들도 한 번은 가야 돼요. 앞차 타고 가고 뒤차 타고 가고 그 차이 하나뿐이지 안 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죽지 않을 인간처럼 천년만년 살듯이 기고만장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성경에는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의 인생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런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다 죽는다. 요거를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세상은요, 모순이 가득 찬 세상이에요. 뭐냐? 악인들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다가 편안히 고생도 안 하고 죽어요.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고생고생하고 고난받고 어려움 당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죽는 모순이 가득 찬 세상. 이런 세상은 언젠가는 바로잡을 날이 있는데 그게 언제냐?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으리라. 그 심판은 이 세상에서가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모든 것을 공정하게 심판하는 심판의 날이 있다. 최후의 심판날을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잘 된다고 그래서 부러워할 것도 없어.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저런 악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호의호식하다가 편안하게 죽고 의인들이 고생고생하면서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나? 이런 거 불평할 게 하나도 없는 게 성경에 그랬어요. 악인들은 풀과 같이 빨리 자라나지만은 풀이 빨리 자라나는 것은 속히 베임을 받아서 아궁이에 불쏘시개로 들어가는 것뿐이다. 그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잘 되는 것 절대 부러워하지 말아라. 불쏘시개로 들어가려고 빨리 자라는 것뿐이다. 잔치집에서 돼지를 먹일 때 맛있는 거 막 줘서 그냥 살이 퉁퉁 쪄요. 그거 왜 그래? 잔칫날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은 다 죄라고 그랬어요. 복이 아니라 화라고 그랬어요. 왜? 의인들이 잘 되고 복 받아야 되는데 악인들이 잘 되고 뭐 잘 먹고 복 받고 그러는 건요, 이거는 복이 아니라 화다. 다시 말하면 잔칫날 잡아먹으려고 돼지 자꾸 먹여갖고 살찌우는 거하고 똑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최후의 심판날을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다. 그 하나님의 심판은 아주 공정하고 정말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그랬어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정확하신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는 그날을 우리가 죽은 후에 심판날, 최후의 심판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성경에서. 자, 사람이 죽으면은 그냥 다 끝난 줄 알지요. 다 연기처럼 사라지고 안개처럼 꺼져버리고 아예 내가 없어지는 줄을 다 착각하고 있어요. 내세가 어디 있느냐? 어? 죽은 다음에 심판이 어디 있고 천당 지옥이 어디 있느냐? 사람들이 다 이렇게 비웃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러냐? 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요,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했어요. 빛이 있으라 명령 한마디에 빛이 쫙 생겼어요. 하늘아 생겨라 명령 한마디에 하늘이 쫙 생기고, 하늘에는 공중에 새들이 날아라 명령으로 했어요. 땅아 생겨라, 땅에는 식물이 나고 나무가 자라라 명령으로 다 만들었는데, 엿새 동안은 만들 때 우리 인간을 만들 때는요, 하나님이 친히 손으로 흙을 가지고 빚어가지고 우리 사람 얼굴을 석고대상하듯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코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후 하고 불어넣으니 살아있는 생명이 됐다 그랬어요, 성경에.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됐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졌다. 뭘 닮았느냐? 지정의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그들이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죄를 지으면 정녕 죽으리라 선언을 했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거라, 이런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분해가 되잖아요. 자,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돼서 먼지가 돼서 다 없어지는 것 같지만요, 그게 원소가 변화돼서 다른 원소로 지금 바뀌어 있는 거지 아예 없어진 게 아니에요. 자, 그러니 하나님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인간을 창조했거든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그래요. 근데 한 번 있다가 없어져서 다른 존재로 뭐 흙으로 원소가 변한 것뿐이지 어딘가 다 존재하거든요. 그걸 다시 원위치시켜서 살리는 거, 부활하는 건 문제도 아니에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거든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가 이제 죽을 때 비행기 사고로 폭발돼서 가루가 돼서 없어져서도요, 그게 다 어딘가 원소가 바뀌어 있는 것뿐이에요. 바닷속에 빠져서 물고기 바, 어, 밥이 돼서도 다 어딘가에 원소가 돼 있어요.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날에 다 살려가지고 심판대에 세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난다. 무덤이 다 살려내고, 어? 음부가 다 살려내고 바다가 죽은 자들을 다 내어준다. 이, 이게 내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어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이게 성경에 기록됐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비행기 사고로 폭발돼서 가루가 됐어도요, 하나님은 생전의 모습으로 다시 부활시킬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왜 부활시켜서 심판대에 세우느냐? 인간이 죄 지을 때 영혼과 육신이 서로 공모해서 합작돼 갖고 짝짝꿍 돼서 같이 죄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영혼만 심판하는 게 아니야. 육신도 부활을 시켜가지고 같이 심판대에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도 육체와 영혼이 같이 져야 되기 때문에 육신을 부활시켜서 심판대에 세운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뭐라고 그러느냐? 죽은 자들이 무덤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들은 살아나리라. 이제 무덤 속에서 예수님이 이제 다 부활시켜요. 그래가지고 심판대에 세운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판장이 누구냐?
하나님이 심판을 예수님한테 다 위임하셨어요. 심판 자리에는 예수님이 앉아 계셔요. 그래서 전 인류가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심판대 앞에는 책이 두 권이 있대요. 한 권은 행위록, 한 사람 한 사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지은 죄가 다 기록돼 있대요. 말한 거, 생각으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빠짐없이 다 기록된 그 책이 행위의 책이다. 행위록이다. 또 한 권의 책은 무슨 책이냐? 예, 그 저 말씀 듣는 게 중요해요. 그 그냥 그런 건 맨중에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대에는 책이 두 권이 있는데 한 책은 행위책, 한 책은 생명책. 이 생명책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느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말하면 천국 백성의 명부, 선민의 명부가 기록된 게 생명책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써 죄가 씻음받고 용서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된 책이 생명책이라. 성경에 그런 말이 있어요. 어린 양의 어? 피로써 죄 씻음받은 사람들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간다. 천국 명부에 이름이 있어야 돼요. 아, 천국에 딱 죽었는데 아, 천사가 뒤적뒤적 책을 들치면서 이 사람 이름은 여기 생명책에 없어. 못 들어가. 너는 지옥으로 가라. 이렇게 쫓겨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지요. 심판대, 생명책, 행위책 두 개가 있는데 각 사람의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이 행위의 책에는 한 사람 한 사람 일생 지은 죄, 말할, 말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다가요. 어떻게 나타나느냐? 비디오 돌리듯이 일생이 순식간에 지나간대요. 숨길 게 없고 변명도 못하고 핑계도 못해. 비디오로 쫙 나오는데 어떡할 거야? 녹음기 틀어놓듯이 내가 말한 게 공중으로 다 날아가서 없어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커다란 녹음기에 다 녹음됐다가 내가 말한 게 다 나와. 핑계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심판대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문 선생님과 백 선생님은 그 심판대에 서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떤 표준에서 심판이 진행되느냐? 성경의 말씀, 성경책의 근거에서 심판을 받아요. 성경책에 뭐라고 기록된 줄 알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예수를 믿는 자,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앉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심판을 내리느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야, 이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 준비된 지옥 불 속으로 들어가라. 지옥 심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 믿은 신자들에게는 무슨 심판이 내리느냐? 어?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있는 사람들요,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뭐라 그러냐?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아, 너희들은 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라. 아, 이게 성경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란 말이요. 얼마나 기쁩니까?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해요. 성경은 거짓말이 없어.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아는 전능한 하나님인데 못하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 거짓말을 못해요. 성경에 써놔서 자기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어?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리라. 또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심판이 없다. 이게 약속이 돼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죄를 정하지 않는다. 심판이 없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에 약속을 했다 이 말씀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 문 선생님, 백 선생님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좋은 예수를 어? 몰라서들 못 믿고 이 지옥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모르는 것도 그 죄예요, 죄. 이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서 다 망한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이런 지식이 없어. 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죄를 육십 평생, 칠십 평생, 팔십 평생 짓고 짓고 죄 지어도요, 물론 그것이 다 기록이 되지요. 그런데 맨 밑에 뭐라고 써 있느냐? 이 사람은 예수를 믿어서 예수의 피로 죄가 다 지워졌다, 삭제가 되었다, 이런 글씨가 있고 예수님의 도장으로 꽝 찍어서 이 사람은 의인으로 어, 특별 사면형이다 하는 이런 글자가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가 다 어, 사죄받은 죄로 공포가 되는 거야. 이런 죄 저런 죄 저런 죄 다 졌지만은 이 죄를 예수의 피로 다 사면하노라. 아, 이게 딱 쓰여 있고 도장이 꽝 찍혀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고마우신 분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의 변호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어? 성경에 죄를 짓는 자는 심판받고 지옥 간다 그래서도 예수님이 아, 하나님, 나 예수가 이 사람들을 죄값으로 십자가에 대신 죽었으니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를 사면하고 구원받고 천국 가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지. 이 사람한테 믿는지 안 믿는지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너는 예수를 믿느냐? 예, 믿습니다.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는 걸 믿느냐? 예, 믿습니다. 예수의 피로 목욕했느냐? 죄 씻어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으로 들어가라. 이런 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고마우신 우리의 변호사가 되신다. 이걸 기억하고, 이제 심판이 끝나면요, 그 다음에는 영원이에요. 영원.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열 달 살지요? 삼백 일. 엄마 뱃속에서 삼백 일 살다 나왔어요. 이 세상에 딱 나오니까 백 년을 이 세상에서 살아요. 그 다음에 죽어서 저 세상 갈 때는 영원으로 살러 가는 거예요. 영원은 끝이 없는 세월이에요. 미국에 가면요, 아주 이천 미터 돌로 된 산이 있대요. 새 한 마리가 천년에 날아와서 주둥이로 쫙 스치고 날개로 스쳐서 이 산이 다 닳아서 평지가 될 때가 영원의 하루가 지나간 거래요. 영원의 이틀도 아니고 사흘도 아니고 열흘도 아닌 영원의 또 영원. 이걸 지옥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얼마나 중요해요. 잠깐 지나가는 세상에서 영원으로 살러 가는 거예요. 영원을 준비하는 단계예요, 지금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죽으면 다 끝난다고, 어? 인생은 짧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내일 죽을 줄도 모르는데 실컷 즐기자, 노세 노세 젊은 노세, 아, 이따위 식으로들 살고 있는 이 어리석은 인생들, 그런 인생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복 중에 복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옥은 어떤 곳이냐? 예수님이 그랬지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불에 아예 절여진대요. 통닭 튀기듯이 아예 불 속에서 튀겨져도 죽지도 않는데요. 불에 용광로 불에 들어가서 난 녹아나도 또 재생이 되고 또 재생되고 죽지 않고 또 살아서 계속 고통만 당한대요. 예수님이 지옥에 대해서요 무시무시하게 경고했어요. 밤이나 낮이나 쉬지 못하고 물 한 방울도 없고 거기는 저주 소리, 어? 그냥 이런 후회 소리만 들리는 데래요. 그런 지옥을 우리가 생각하면요, 세상 만사 다 제쳐놓고 나 예수 믿다 천국 가는 거, 이게 최고구나. 그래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옥은요, 한번 떨어지면은 끝이 없는데 무저갱이라고 그래요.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라고 그래서 무저갱. 이 우주가 끝이 없이 한번 떨어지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나올 구멍이 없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천국은 어떤 곳이냐? 거기는 예수님이 성경에 기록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모든 누, 눈물을 닦아주심에 다시는 애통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죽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는 것이다. 아, 성경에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천국에는 황금으로 만든 거리에서 황금의 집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십 대 삼십 대 아름다운 모습보다 천배만배 빛나는 천사의 모습 가지고 천사처럼 된다고 그랬어요. 천사는 죽지 않아요. 늙지도 않아요. 애 낳는 것도 없어요. 천국에 가면 결혼 생활이 없어요. 천사같이 된다고 그랬어요. 그때 아, 우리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성경에 약속을 했어요. 자, 그런데 천국에도 등급이 있대요. 지옥에도 등급이 있대요. 왜? 지옥에 가서도 엔 아름목이 있대요. 그건 누구냐? 독재자들, 뭐 히틀러나 뭐 김일성이나 이런 사람들, 수많은 사람 죽인 사람들, 살인자들, 제일 아랫목에 가서 무시무시한 불속의 고통을 당하고, 그래도 좀 하나님은 안 믿었지만 다른 종교라도 믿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도 지옥에는 나가는데 좀 가볍다 이거예요. 등급이 다 다르대요. 천치만별. 그러니까 지옥에도 형벌의 장소가 전부 다르다는 거예요. 등급이 다르대. 마찬가지예요. 천국도 등급이 있대요. 일평생 전도하러 다니고 사람 구원하러 다니고 모든 거 다 버리고 예수님을 위해 산 사람들은요, 천국에 가서도 예수님 옆에 제일 좋은 궁전에서 수많은 천사들을 거느리고 수많은 어, 천국에도 제일 하, 밑에 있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이런 권세를 받는데요, 성경에. 그런데 십자가상의 강도처럼 죽기 일보 직전에 강도짓만 하다가도 죽기 직전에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어 천국 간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간신히 천국에 갔기 때문에 집도 없대요. 한, 저 아주 꽃밭에서 즐겁게 어린아이들처럼 살기는 사는데 상급도 없대요. 집도 없대요. 그래도 좋대요. 무작정 좋지요. 천국 왔으니. 등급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을 받아야지. 천국 가서도 부끄럽게 간신히 구원받아갖고 되겠어요? 천국 가서 상급을 받아야지. 상급 쌓는 게 뭐냐? 제일 큰 상이 전도상이에요. 사람 하나 지옥 갈 사람 천국으로만 데려가 봐요. 그 상이 엄청 크다 이거예요. 내가 이 상 받으려고 열심히 이렇게 뜁니다. 우리 문 선생님, 뭐, 아, 저 백 선생님 용언이요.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대요. 세상 땅덩어리 다 주고 내 생명 바꾸겠어요? 천하보다 귀한 생명 하나 천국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예수님한테 인사소개 시켜봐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돼. 상급을 엄청 주신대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대요. 이 상급 바라보고 이렇게 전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문 선생님이나 백 선생님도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 난 천국 가면 이제 천국은 맡아놨으니 안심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왕 천국 갈고 가서 상급도 좀 많이 받자, 이런 믿음 가지고 열심히 천국 가서 받는 상급은요, 다른 거 세상 일 한 거는 이 세상에서 상 받고 다 끝나요. 일생 정치가로, 교육가로, 뭐 자선 어, 사업가로 세상에서 상급 다 받아, 표창장 다 받아, 뭐 무슨 세상에서 칭찬 다 받아, 죽으면 끝나. 갖고 가는 게 하나도 없어. 근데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 건 따라 올라간대요. 상급으로 전도한 거, 기도한 거, 성경 읽은 거, 선한 일한 거, 자선사업한 거, 뭐 구제한 거, 이게 다 하나님을 위해서 했으면 천국으로 올라간대요. 너희들이 내 이름으로 거지한테 어린아이한테 냉수 한 그릇 대접해도 절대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랬단 말이요. 아, 이런 상급 바라보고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이왕이면 나옹치 말하고도 상급도 받고 좋은 집에서 살고, 아, 주님이 어, 상급으로 황금마차도 선물로 주고 아주 그냥 이런 거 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꼭 예수 믿고 이왕 천국 가는 거 확실히 믿지요? 이왕 가는 김에 세상에서는 내가 이렇게 어, 구질구질하게 고생고생하며 살아서도 천국 가서는 뻔때 있게 한번 어? 높은 데서 사람들 다스리며 살아보자. 이 믿음 가지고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국에 우리가 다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